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 신성 미소시티 아파트 상가 경매 물건으로 서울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19 타경 2366번입니다. 감정가는 33억 원이며 토지면적 150평에 건물면적은 399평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7억 2480만원입니다. 보증금은 2억 7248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7월 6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 신성 미소시티 아파트 상가 경매 물건은 경의중앙선 한남역 280m로 순천향 대학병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 상가 경매로 진행 중인 한남동 신성 미소시티 아파트 상가는 101동 지하 1층 매물로 건물 면적은 399평에 대지 면적 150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9년 5월 기준 33억 원이며 변경 후 진행된 1차 입찰에서 유찰되어 오는 7월 6일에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7억 2480만 원을 최저가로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억 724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06년 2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후 체력단련장으로 허가된 용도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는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건물인 듯합니다. 매각물건 현황상 제시의 설비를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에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12월 12일에 설정된 MCI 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3억 6,600만 원입니다. 채권자 및 관리단에서 중복으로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으며 등기상 채권 총액은 24억 1,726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8명의 임차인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 합계는 1억 4천만 원에 월세는 1,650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 중 5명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권리신고 여부에 따라 추가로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입찰 전 면밀한 확인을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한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 가능한 아파트 상가를 입찰하기 위해서는 먼저 투자 목적과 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매우 중요할 듯 합니다. 특히 근본 사건과 같이 대항력 있는 여러 임차인이 존재할 경우 명도 계획은 무엇보다 중요한 사항이니 참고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근 지역의 상가 경매 물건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여러 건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산구 한남동 인근 단지 내 상가 등 여러 건의 매물 호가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용산구 아파트 상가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48%, 매각률은 100%, 경쟁률은 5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 인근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그러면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한남동 신성 미소시티 아파트 상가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